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Good Morning Worship을 통해 뵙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제 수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수, 목, 금, 토요일 Good Morning Worship은 가급적이면 제가 인도를 하고요. 월요일과 화요일 Good Morning Worship은 생명의 삶 QT 영상을 통해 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많은 참여와 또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욥기 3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한 절씩 저와 여러분이 나누어서 읽었으면 합니다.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드디어 욥이 말문을 열고 자기 생일을 저주하면서 울부짖었다. 내가 태어나던 날이 차라리 사라져버렸더라면, 남자아이를 배었다고 좋아하던 그 밤에 망해버렸더라면, 그날이 어둠에 덮여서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께서도 그날을 기억하지 못하셨더라면, 아예 그날이 밝지도 않았더라면, 어둠과 사망의 그늘이 그날을 제 것이라 하여 검은 구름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낮을 어둠으로 덮어서 그날을 공포 속에 몰아넣었더라면, 그 밤도 흑암에 사로잡혔더라면, 그 밤이 아예 날수와 달수에도 들지 않았더라면, 아, 그 밤이 아무도 잉태하지 못하는 밤이었더라면, 아무도 기쁨의 소리를 낼 수 없는 밤이었더라면, 주문을 외워서 바다를 저주하는 자들이, 리워야단도 길들일 수 있는 마력을 가진 자들이 그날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는 새벽별들도 빛을 잃어서 날이 밝기를 기다려도 밝지를 않고 동트는 것도 볼 수 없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어머니의 태가 열리지 않아 내가 태어나지 않았어야 하는 건데, 그래서 이 고난을 겪지 않아야 하는 건데. 아멘. 오늘 첫 번째 살펴볼 주제는 욥의 울부짖음입니다. 어제의 모습과는 다른 울부짖음의 모습에 대한 이해입니다. 신앙인은 어려움을 당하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 어려움을 믿음으로 이해해보려고 신앙으로 해석해보려고 애를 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일도 아시고 계시고 또 주관하고 계시고 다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모든 일을 자신이 알고 있는 말씀의 지식과 경험, 신앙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도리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아니하고 잡히지 않는 경우가 더 많지 않나 싶습니다. 모든 일이 신앙으로 딱 떨어지게 이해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아니, 사실은 딱 떨어지는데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으로 딱 떨어지기는커녕 앞뒤가 맞지 않아 보이는 뭔가 하나님이 지금 실수하고 계신 것 아닌가 싶어 보이는 그런 경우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마음도 갈피를 잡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나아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이렇게 씩씩하게 노래하다가 어떤 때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렇게 낙담하여 절규하게 됩니다. 사실 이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도 이 마음의 진자 운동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고 엘리야도 그랬고 이사야, 예레미야도 그랬습니다. 심지어 예수님도 이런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오늘 보여주고 있는 욥의 탄식, 욥의 울부짖음은 어제 욥이 자기 아내의 타박에 대해 대답하였던 그러한 모습, 즉 자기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 비난하고 저주하라고 하던 아내에게 우리가 누리는 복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는데 어찌 재앙이라고 해서 못 받는다 하겠소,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면서 이 모든 어려움을 당하고서도 말로 죄를 짓지 않았던 그런 욥의 모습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도대체 어떤 모습이 욥의 진짜 모습인가? 믿음의 모습이 욥의 진짜 모습인가? 아니면 탄식하고 자기 생을 저주하고 있는 완전히 낙담에 빠져버린 이 모습이 욥의 진짜 모습인가 헷갈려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두 모습 모두 욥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두 모습 중 어떤 것이 더 올바르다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어려움에 대해 믿음으로 인내하고 또 믿음으로 감내해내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또 동시에 우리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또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는 울부짖어야 합니다. 그런 울부짖음의 모습은 믿음이 없는 모습이 아니라 도리어 자신의 유한함과 나약함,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인간의 본질에 대해 통곡으로 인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의 대답을, 하나님의 개입을 요청하는 표현이 울부짖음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믿음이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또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는 모습만 진짜 믿음이라고 인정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당연히 그 모습을 대견하게 생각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태산같이 진중한 모습으로 믿음으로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를 어여삐 여겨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울부짖음을 큰 믿음이라 기뻐하시고 그 울부짖음에 귀를 기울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편 34편 15절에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고 또 좋아하는 예레미야 33장 3절을 다시 마음에 깊이 새겨보기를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은 부르짖으라고 하십니다. 부르짖어야 할 때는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겠다. 하나님의 뜻을 보이겠다. 알게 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자신의 한계 앞에서 답답하십니까? 도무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답답하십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르짖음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둘째, 욥의 침묵에 대해 알아봅시다. 순서상으로 보면 욥의 침묵을 먼저 언급해야 했습니다. 욥의 침묵은 2장 13절에 나옵니다.
욥기 2장 13절을 보면 그들은 밤낮 이레 동안을 욥과 함께 땅바닥에 앉아 있으면서도 욥이 겪는 고통이 너무나도 처참하여 입을 열어 한마디 말도 할 수 없었다. 친구들만 한마디 말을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욥도 이레 동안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은 3장을 다루다 보니 1절과 2절의 울부짖음에 대해 먼저 묵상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욥의 울부짖음은 욥의 침묵 끝에 나온 것입니다. 욥의 울부짖음은 욥의 침묵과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욥의 울부짖음이 그냥 고통당하는 사람이 아우성치면서 내뱉는 주체할 수 없는 쓰레기와 같은 감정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사람이 큰 어려움을 당하면, 특히 욥처럼 너무나 억울한 일이나 기가 막힌 일을 당하면 악에 받쳐 별의별 감정과 소리를 내뱉게 됩니다. 그런 감정은 마치 홍수가 나면 계곡에 급격하게 불어나 맹렬하게 쓸려 내려가는 진흙탕물, 급류와 같습니다. 그 급류는 멀쩡하던 땅도 파괴합니다. 그 급류에는 온갖 쓰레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 그 급류가 덮치는 곳마다 쓰레기가 덮이고 진흙이 덮여서 땅을 상하게 되고 망치게 합니다. 하나님께 울부짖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진흙탕물, 쓰레기로 가득한 급류와 같은 감정을 그냥 내뱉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울부짖음이 능력이 있으려면 그런 진흙탕물, 급류와 같은 감정은 사실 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도리어 자기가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 제대로 갈피를 잡지 못하게 만들 뿐입니다. 욥도 자기 안에 불어나고 있는 감정의 탕류를 느꼈을 것입니다. 그때 그는 아무 감정이나 아무 말이나 되는 대로 내뱉지 않았습니다. 침묵에 들어갔습니다. 그 침묵은 귀찮음의 침묵도 아니고 낙담의 침묵도 아닙니다. 그는 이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해서든지 이 상황 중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보려고 애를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든 감사할 제목을 붙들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발견해보고자 발버둥치는 시간이 욥의 7일간의 침묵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급하게 부르짖는 것만이, 쏟아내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오히려 먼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보고자, 하나님의 뜻과 음성을 들어보고자 우리가 먼저 하나님에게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에 두 가지 균형 잡힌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침묵할 때는 침묵하고 울부짖을 때는 부르짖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 세 번째 주제는요, 욥의 하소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3절부터 10절은 침묵 끝에 나온 욥의 하소연입니다. 그런데 침묵 끝에 나온 내용치고는 너무나 당황스럽습니다. 저주로 가득한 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욥의 이런 모습은 도리어 우리에게는 큰 위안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위대한 믿음의 사람 욥도 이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이죠. 우리랑 비슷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위로가 됩니다. 욥이 이렇게 자신의 생에 대해 저주하는 탄식을 쏟아내는 것은 그가 자신이 당하는 고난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끝에 가서 하나님께서는 욥의 한계를 바로잡아 주실 것입니다. 다만 여기서 새기기를 원하는 교훈은 우리가 우리의 고난의 이유와 의미, 지금 내 삶의 이유와 의미에 대해 다 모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욥이 우리에게 중요한 자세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 욥은 하나님에게 질문합니다. 3절부터 10절을 단편적으로 보면 욥이 자기가 태어난 잉태한 날과 자기가 태어난 날, 즉 자기 인생을 저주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4절부터 6절에서 먼저 욥은 자신이 태어난 그날이 창조 이전의 어둠의 상태로 되돌아가기를 바랍니다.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여 하나님이 아니라 혼돈이 그날의 주관자가 되었으면 하고 탄식합니다. 7절부터 9절을 보면 욥은 자신이 잉태되던 그날 밤이 차라리 아무도 잉태하지 못하는 불임의 밤이 되었으면 차라리 나를 저주하는 자가 있어서 그 밤을 저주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0절에서는 자신은 태어나지 않았어야 한다고 울부짖고 있죠. 어머니의 태가 열리지 않아 내가 태어나지 않았어야 하는 건데, 그래서 이 고난을 겪지 않아야 하는 건데. 자, 그런데 내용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단순히 자기 인생을 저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욥은 자신의 생명, 자신의 잉태와 출생, 이 모든 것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하나님에게 사실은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생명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를 왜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7일간의 침묵을 통해서도 그는 자신의 인생의 의미와 답을 제대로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 질문을 지금 하나님에게 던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미가 없는 생은 죽은 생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지 못한 생은 차라리 없는 것이나 태어나지 않아도 좋았을 것이 더 낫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단순히 자기 삶을 못 살겠다라고 탄식하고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왜 잉태케 했으며 자신을 왜 태어나게 하셨는지, 그리고 지금 이 고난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려달라고 울부짖는 것입니다. 만일 그것을 모르고 계속 이렇게 산다면 자신은 그냥 죽은 목숨이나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이죠. 생의 의미, 삶의 목적을 바로 아는 것은 이처럼 너무나 소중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제대로 다 아는 사람은 불행하게도 없습니다. 욥조차도 제대로 알 수 없습니다. 자신이 당하는 고난의 이유와 의미를 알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에게 질문하고 하나님의 안내를 받아 아는 만큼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과 동행할 뿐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둘째, 욥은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어서 답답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틀렸다고, 하나님이 잘못했다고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에 대해 낙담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약함과 한계, 자신의 무능력함과 무지함에 대한 절망이었습니다. 그가 낙담하고 절망한 것은 자신이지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역시 너무나 중요한 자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너무 힘든 일을 당하거나 이해가 안 되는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이 틀렸다라고 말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틀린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무지하여 우리가 아직 모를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무시하거나 저주하면 안 됩니다. 그런 자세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도리어 우리를 더 어두워지게 만들 뿐입니다. 말씀을 정리합시다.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두 가지 자세와 방법이 있었습니다. 믿음의 침묵과 믿음의 울부짖음입니다. 울부짖어야 할 때는 울부짖어야 합니다. 하지만 감정의 쓰레기를 쏟아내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울부짖기만 하면 안 되고 하나님 앞에서 침묵함으로 하나님의 뜻과 음성을 들으려고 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삶과 일에 대해 모든 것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질문해야 됩니다. 그리고 답을 빨리 안 준다고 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무시하거나 저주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무지해서 그런 것이지 하나님 탓이 아닙니다.
우리가 바르게 질문하고 기다리면 나중에 욥에게 바르게 응답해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바르게 응답해 주시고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아멘. 다 함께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루를 살아내는 것이 너무 벅차고 내일이 고통에 가려 보이지 않는 날에도 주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굳게 붙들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침묵할 때는 침묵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울부짖어야 할 때는 부르짖음을 통해 하나님께 아뢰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을 오늘도 기대하고 바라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영혼 드리리라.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영혼 드리리라. 나 주님만을 섬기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영혼 드리리라.